이천이십삼 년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민법 및 민사특별법 중요지문 제십팔 장 교환. 일 번 교환계약은 유상쌍무 낙성 불요식 계약이므로 위험부담의 법리와 매도인의 담보책임에 관한 규정이 적용된다. 이 번 교환은 쌍무계약이므로 동시이행의 항변권에 관한 규정이 준용된다. 삼 번 교환계약의 당사자가 목적물의 시가를 묵비하거나 허위로 시가보다 높은 가액을 시가라고 고지하였다 하더라도 기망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. 사 번 교환계약 시 보충금에 관하여는 매매대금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. 오 번 교환계약 시 보충금 미지급의 경우에 보통의 이행지체와 마찬가지로 을은 갑의 보충금 미지급을 이유로 교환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. 육 번 피담 보채물을 인수한 자가 변제를 게을리하여 근저당권이 실행될 염려가 있어 상대방이 부득이 피담채무를 변제한 경우 이를 이유로 교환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. 칠 번 경매를 통해 건물을 매수한 갑은 매각대금을 완납하지 않고 X 건물을 을 소유의 임야와 교환하기로 을과 약정한 경우 갑과 을 사이의 교환계약은 유효하게 성립한다.